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당신에게 안성맞춤 크기 조절 지퍼백 제작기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시중에는 다양한 크기와 다양한 모양의 지퍼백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사용 용도와 목적에 따라 그 모든 번-, 지퍼백을 구매해야 한다면 번거로움과 막대한 자원 낭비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저는 원하는 크기에 맞춰 간단히 지퍼백을 만들 수 있는 제작기와 필름의 필요성에 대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존의 비닐 접착기와 제가 만들고자 하는 지퍼백 제작기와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 비닐 접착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적인 비닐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거를 개봉하게 될 때는 어, 아시다시피 이 안에 내용물이 흩어져서 어, 많은 낭패를 겪게 되는 경우가 십중팔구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퍼백의 경우에는 한 손으로도 쉽게 열 수 있을 만큼 간단한 도구가 바로 편리하게 해주는 지퍼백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때까지는 지퍼백을 조절, 지퍼백의 크기를 조절하는 제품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 해답을 열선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기존의 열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자로 열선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퍼백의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두꺼, 두꺼운 지퍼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자르기 위해서는 조금 더 높은 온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하나의 열선으로 이 모든 지퍼백을 자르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온도에 대한 저, 것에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너무 온도가 높은 경우에는 이렇게 끝부분이 지지겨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고 너무 온도가 낮으면, 어, 제대로 붙지 않는 이 부분은, 어, 접합 한번 눌렀지만 이렇게 잘 뜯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각 부분에 맞는 것으로 조절하기 위해서 저는 이 부분에 열선을 좀 더 두껍게 해서 열용량을 높이고 이 지퍼가 닿는 부분에만 온도를 높일 수 있도록 구성하여서 지퍼백에 맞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저는 지퍼백이 암수가 있는, 있다는 특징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암수가 있는 지퍼백을 효율적으로 절단하기 위해서는, 어, 폭은 정해두고 가로 길이를 조절하는 방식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대신에 저는 폭을 여러 가지로 설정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필름통을 작은 형, 큰 형으로 나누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필름통을 하고 이렇게 꺼내서 길이만 조절을 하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저는 필름통에 대한 부분을 주목했습니다. 지퍼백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주-, 두꺼운 지퍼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감기 위해서는 매끈한 통이 아닌 홈이 있는 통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홈에 이렇게 맞추어서 감게 되면 지퍼백의 구김이나 아니면 또는 꼬임, 그리고, 어, 지퍼백이 안에 울퉁불퉁하게 돼서 겉으로 케이스를 싸는데 문제가 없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구성으로 저는 제작을 하였고 어, 다음과 같이 어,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설치 및 사용 방법입니다. 먼저 일 앞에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구성으로 이렇게 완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아, 기존에 비닐 접착기나 열선 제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끝부분에 접착제나 아니면 빨판을 부착하여서 기존 열선 제품에도 쉽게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사용 방법입니다. 만약에 제가 필요한 필름의 길이가 있다면 그 필요한 필름 길이에 맞춰서 꺼낸 다음에 열선 부분으로 해서 봉합을 해주기만 하면 제가 원하는 크기의 지퍼백을 쉽게 그리고 간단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